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으로 무더위를 날려줄 대웅 가정용 냉풍기 M4. 아기방, 사무실 어디든 간편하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어요. 얼음 넣고 허리케인급 시원함을 경험하세요. 지금 25% 할인된 89,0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을 책임질 신일 이동식 냉풍기 에어 블러스터. 32% 할인된 268,000원에 만나보세요. 301 대용량으로 넉넉하고 뛰어난 성능으로 올여름 시원함을 선물합니다. 3위입니다. 5세대 터보 냉각으로 시원함을 선사하는 냉풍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리모컨, 저소음 기능의 타워형 디자인까지 지금 바로 56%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절호의 찬스. 2025년형 다미에어 냉풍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초절전 설계의 시원함은 기본, 세련된 스노우 화이트 디자인까지 지금 바로 51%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1위입니다. 시원담 초강력 냉풍기 SI-4000CF. 강력한 냉방 효과와 저소음 설계를 갖췄어요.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하고 지금 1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